안녕하십니까. 광주도시철도공사 경영지원처에 근무 중인 김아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광주도시철도공사 경영지원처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경영지원처는 공사의 전반적인 관리와 인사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총무팀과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노무복지팀, 공사의 자산과 회계의 일을 맡아보고 있는 자산회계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총무팀 먼저 만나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총무팀이라고 하면 굉장히 포괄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구체적으로 총무팀에서는 어떤 업무를 주로 하시나요?
예, 총무팀에서는 업무 분야가 진짜 인사라든지 복무, 기록물, 정보공개 처리, 본사 사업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인사 업무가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인사 업무를 세부적으로 이제 분류를 하면 채용, 승진, 전보, 퇴직관리, 또 이제 포상, 징계, 또 철도 차량 운전면허 업무도 하고 있고 또 공무직 관련해서 운영 및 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직원분들은 승진에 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승진 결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며 거기서 총무팀의 역할은 어떻게 될까요?
승진이라는 것은 각 직무 분야 직급별 피평정자에 대해서 1차 평정이 있고 2차 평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정자가 한 근평 자료를 기초하고 또 다면 평가를 토대로 해서 승진시키고자 하는 인원의 3배수의 승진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고 이 승진 후보자 명부가 작성이 되면 인사위원회 심의를 거쳐가지고 이제 승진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총무팀의 역할이라 하면 이런 산술, 근무평정에 산술을 하는 거고 산술 점수를 산출하는 거고 또 승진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는 거고 또 인사위원회 심의를 위한 심의 안건을 작성하는 업무를 하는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채용 업무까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총무팀에 관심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도시철도공사에 입사하려면 이런 것 준비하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을까요?
네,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필기시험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려면 이제 자격증을 해당 직무 분야의 자격증을 보유하는 게 가장 유리하고요.
음.
그래서 최대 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5점의 가산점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면접으로서는 이제 공기업인으로서의 정신자세, 전문성, 창의성, 또 리더십, 논리력 같은 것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준비하고 노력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오늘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공사의 직원으로서 노무복지팀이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현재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 애쓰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예. 저희 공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일반직하고 공무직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직보다는 공무직 처우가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지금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지금 저희가 일반직하고 동일하게 작년에 근무 주기를 변경을 해가지고 동일시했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지금 학자금 대부를 지금 공무직도 할 수 있도록 지금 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저희 일반직도 처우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일반직이 지금 그 직원분들이 들어오신 지가 오래돼가지고 좀 나이 고령화도 되고 또 장기적으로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지금 건강권이 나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가 노사 공동으로 TF팀을 꾸려서 지금 개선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노무복지팀은 이제 직원들의 복지뿐만이 아니라 사회 공헌 활동도 하고 있다 들었는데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예, 저희가 정기적으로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가 정기적으로 사회 자원봉사단체를 방문해가지고 거기 불우 이웃돕기라든지 이런 성금이라든지 아니면 또 그 사회적 약자분들 몸이 불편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청소라든지 간단한 이런 이야기 대화를 통해서 제가 거기 복지 개선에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올해 이제 중점을 둔 부분이 광주천 가꾸기입니다.
음, 음,
저희가 이제 공사가 맡고 있는 부분이 녹동교에서 소토교까지인데 저희도 명칭도 이제 청길 꽃구름 조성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봄에 꽃 식재를 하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음.
앞으로도 여러 시민들한테 아무래도 광주천변을 방문하시는 시민들한테 좋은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우, 네. 광주천 가꾸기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산회계팀이 주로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자산회계팀은 크게 공사의 살림을 맡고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우선 크게 다시 말해서 보면은 공사에서 필요한 물품 구매라든가 유지보수 공사를 담당하는 계약 업무와 그에 따른 회계, 지출, 그리고 세무 업무를 담당하는 회계 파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사의 각종 유형자산을 관리하는 자산 업무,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시는 일이 이제 계약이고 자산 관련 일이고 또 회계이기 때문에 다소 업무가 어렵게 느껴지는데 만약 신입사원이 자산회계팀에서 일하게 된다면 아, 이런 능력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것 있을까요?
물론 가장 생소하게 느껴하는 부분 자체가 어떤 이 숫자라는 개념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 작게는 하나의 살림을 맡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사에서 운영하는 어떤 본인들의 연찬하는 업무하고 또 본인도 공부도 해야겠지만은 다소 그런 부분보다는 자기 본연의 업무 하나하나가 공사에서 자산회계팀과 연관되는 부분 자체가 매우 밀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업무들, 본인의 업무를 충실하는 게 도리어 가장 큰 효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광주도시철도공사 경영지원처의 부서들을 살펴보았는데요. 회사의 경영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총무팀과 직원들이 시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근무 환경을 조성해주는 노무복지팀, 회사의 계약 관련 일을 차질 없이 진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산회계팀을 만나보았습니다. 이렇듯 많은 직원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광주도시철도공사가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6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각 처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을 응원하며 경영지원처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도시철도공사 화이팅!